연못가에는 조용한 바람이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제자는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물결이 잔잔하게 퍼져나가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왜 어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쉽게 얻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힘든 길을 걸어야 하는 걸까? 그는 한숨을 쉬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세상에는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도 있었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다. 분명 모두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큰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 그는 어릴 때부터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온다고 배웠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 제자는 이 의문을 풀기 위해 부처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부처님이라면 이 차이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그리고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답을 주실 것만 같았다. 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갔다. 부처님, 저는 요즘 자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쉽게 얻고 마치 운이 따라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되는 일이 없고 끊임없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같은 세상에 살면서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요? 정말로 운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으시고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제자야, 네가 말하는 운이란 어디에서 오는 것이라 생각하느냐? 제자는 한동안 생각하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 어떤 사람들은 행운을 타고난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주변에 피어난 작은 꽃 한 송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이 꽃을 보아라. 봄이 되면 꽃은 자연스럽게 피어나고 가을이 오면 시들어간다. 그러나 이 꽃이 갑자기 피어난 것이 아니지 않느냐? 씨앗이 뿌려지고 햇빛을 받고 비를 맞으며 자란 끝에 꽃이 피어난 것이다. 마찬가지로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의 삶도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은 과거의 원인과 현재의 노력이 합쳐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조용히 생각에 잠겼다. 그렇다면 부처님, 결국 지금의 삶은 과거의 선택과 행동이 만든 결과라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이를 불교에서는 인과법이라 한다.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그에 걸맞은 결과가 나타나는 법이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따르고 나쁜 마음을 품고 남을 해치면 그에 합당한 결과가 찾아온다. 내가 말하는 운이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거에 쌓아온 업이 현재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일 뿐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부처님, 세상에는 정말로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전생에 많은 선업을 쌓았기 때문에 지금의 결과를 얻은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과거의 업도 영향을 미치지만 지금 이 순간의 선택도 중요하다. 좋은 인연과 기회를 얻은 사람이 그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나쁜 행동을 한다면 결국 그 행위가 새로운 업이 되어 다음 결과를 바꾸어 놓을 것이다. 반대로 과거에 힘든 업을 쌓았더라도 지금부터 선한 생각과 행동을 실천하면 미래는 반드시 달라진다. 모든 것은 변할 수 있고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다. 제자는 깊이 생각하다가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부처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어떤 것입니까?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강하게 생각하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강가로 걸어가셨다. 제자도 그 뒤를 따랐다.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흐르는 강물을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이 강물을 보아라. 강은 스스로 방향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나 강물도 흐르는 길을 따라가면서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고 스스로 길을 만들어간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도 그러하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행동이 나오고 좋은 행동은 좋은 결과를 불러온다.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보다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길을 가느냐가 더 중요한 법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고 해도 단순히 생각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른 마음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업을 짓느냐에 따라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열매가 달라지는 것처럼 좋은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 만약 단순히 원하는 것만 바라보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허상에 불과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한동안 침묵했다. 부처님, 이제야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 저는 원하는 것만 생각하면서도 실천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좋은 마음을 품고 선한 행동을 쌓으며 제 삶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깨달음이다. 내가 바른 마음을 가지고 올바른 길을 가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과 결과가 따라올 것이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거라. 제자는 깊이 머리를 숙이며 부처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그리고 강가를 따라 천천히 걸어가며 자신의 마음속에 무엇을 심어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다. 하늘은 여전히 맑았고 강물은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또 다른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다. 부처님, 저는 요즘 삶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고 계속해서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으니 점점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제가 무언가 잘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으시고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으셨다. 제자야, 너는 하루 동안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느냐? 제자는 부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잠시 머뭇거리다가 대답했다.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 아마도 요즘에는 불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일이 잘 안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많고요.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주변에서 작은 돌멩이를 하나 집어들었다. 그리고는 그것을 제자에게 건네며 말씀하셨다. 이 돌멩이를 연못에 던져보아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돌멩이를 조용히 연못에 던졌다. 돌멩이가 수면을 가르며 떨어지자 물결이 둥글게 퍼져나갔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다. 이 물결이 너의 손에서 시작되었느냐, 아니면 저절로 일어난 것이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제가 돌을 던졌기 때문에 물결이 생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내가 한 행동이 파동을 일으킨 것이다. 말과 생각도 마찬가지다. 내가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것이 너의 마음과 삶에 파동을 일으킨다. 내가 계속해서 잘 안 될 것 같다고 말하면 그 말이 너의 운명을 만드는 씨앗이 된다. 반대로 내가 긍정적인 말을 하면 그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곧 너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부처님의 뜻을 조금 이해할 것 같았다. 그렇다면 부처님, 좋은 말을 하면 정말로 좋은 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다시 연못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연못에 맑은 물이 가득할 때 그곳에 비친 달빛은 아름답고 온전하다. 하지만 물이 흐려지고 진흙이 섞이면 달빛도 흐릿해지고 찌그러져 보인다. 그러나 달빛은 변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변한 것은 물일 뿐이다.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말과 생각이 가득하면 내가 보는 세상도 흐려질 것이다. 하지만 긍정적인 말을 하고 따뜻한 마음을 품으면 너의 세상은 점점 맑아질 것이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물었다. 부처님, 그러면 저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곧 너의 미래를 만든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진다. 그리고 결국 행동이 너의 운명을 바꾼다. 그러니 항상 조심하고 신중하게 말하고 부정적인 말을 삼가도록 노력하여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다짐했다.
네, 부처님. 저는 앞으로 부정적인 말을 줄이고 좋은 말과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제 삶도 점점 더 나아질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정구업이다. 깨끗한 말은 깨끗한 마음을 만들고 깨끗한 마음은 바른 삶을 만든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너의 말을 조심하고 항상 밝고 좋은 말을 하여라. 그러면 너의 운명도 점점 더 밝아질 것이다. 제자는 다시 한번 깊이 머리를 숙이며 부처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그리고 연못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이제부터는 부정적인 말을 줄이고 좋은 말과 긍정적인 생각을 하겠노라고. 하늘은 맑았고 연못에는 아름다운 달빛이 비치고 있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또 다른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다. 부처님, 저는 왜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걸까요? 늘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만 곁에 있고 아무리 노력해도 진정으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좋은 인연을 간절히 원하지만 왜 제 주변에는 부정적인 사람들만 남아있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제자를 바라보셨다. 제자야, 너는 네가 찾는 인연이 어디에서 오는 것이라 생각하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음, 저는 좋은 인연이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우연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작은 정원의 연못을 바라보셨다. 그리고는 손을 들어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다. 저 연못을 보아라. 네가 연못의 맑은 물에 머물러 있다면 어떤 것이 너를 찾아오겠느냐? 제자는 연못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맑은 물에서는 고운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깨끗한 생명들이 살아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으셨다. 그렇다면 탁하고 흐린 물에는 어떤 것이 머물겠느냐? 제자는 이내 답을 떠올렸다. 흐린 물에는 이끼가 끼고 벌레들이 모여듭니다.
깨끗한 생명들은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인연도 마찬가지다. 내 마음이 맑으면 맑은 인연이 찾아오고 내 마음이 흐려지면 흐린 인연이 따라오게 된다. 너의 마음이 어디에 머물고 있느냐에 따라 너의 주변도 달라지는 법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부처님, 그러면 저는 왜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것일까요? 제 마음이 흐린 탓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내 마음 속에 어떤 생각이 머물고 있는지 돌아보아라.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면 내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기운이 모이게 된다. 반대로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지니고 있다면 그 마음에 끌려 좋은 인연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제자는 한동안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겼다. 그렇다면 부처님, 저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다시 연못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먼저 너의 마음을 맑게 하여라. 내가 좋은 인연을 원한다면 먼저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가 따뜻한 말을 하고 남을 돕고 긍정적인 마음을 품으면 그것이 곧 내가 머무르는 기운이 된다. 그리고 그 기운에 이끌려 너와 같은 마음을 지닌 인연들이 찾아오게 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그러면 지금 제 곁에 있는 인연들도 결국은 제가 만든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지금 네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과거에 머물렀던 생각과 행동이 불러온 인연들이다. 하지만 인연은 늘 변하는 법이다. 지금부터라도 내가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점차 내 곁에 있는 인연들도 변화하게 될 것이다. 제자는 깊이 머리를 숙이며 말했다. 부처님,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저는 좋은 인연을 바랐지만 제 마음이 흐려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제 마음을 맑게 하고 선한 생각과 행동을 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길이다. 마음이 머무는 곳에 인연이 모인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느냐가 결국 너의 삶을 결정짓는다. 그러니 이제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좋은 길을 걸어가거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다시 한번 깊이 인사를 올렸다. 그리고 조용히 연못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이제부터는 자신의 마음을 맑게 하겠다고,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 먼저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하늘은 맑았고 연못 위로 부드러운 바람이 지나가고 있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에 빠진 채 부처님을 찾아왔다. 부처님, 저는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별다른 노력 없이도 쉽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무엇이 부족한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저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질문을 조용히 들으시고 주변을 둘러보셨다. 마침 근처에서 한 농부가 밭을 일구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데리고 그 농부에게 다가가셨다. 제자야, 저 농부를 보아라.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제자는 농부의 모습을 한참 바라보다가 대답했다. 밭을 가꾸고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수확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농부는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다. 오늘 뿌린 씨앗이 내일 싹을 틔우고 시간이 지나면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될 것을. 성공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단번에 원하는 것을 얻으려 하지 않고 올바른 씨앗을 뿌리고 꾸준히 가꾸어 나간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부처님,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큰 욕심을 가지라고 합니다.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다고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손에 작은 돌멩이를 주워들었다. 그리고 그것을 물 위에 던지셨다. 돌멩이가 떨어진 자리에서 작은 물결이 퍼져나갔다. 제자야, 저 물결을 보아라. 작은 돌멩이 하나가 떨어져도 잔잔한 파동이 퍼진다. 하지만 만약 너무 큰 바위를 던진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대답했다. 물이 크게 튀어오르고 연못이 흐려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욕심이 지나치면 결국 균형이 깨지고 더 큰 혼란을 부르게 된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욕심이 아니라 바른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정진하는 사람들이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길이다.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다. 그렇다면 부처님, 저는 무엇부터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성공에 다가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다. 첫째, 내가 바라는 것이 단순한 욕망인지 올바른 목표인지 먼저 점검하여라. 바른 마음에서 나온 목표는 꾸준한 정진을 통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지만 이기심에서 나온 목표는 쉽게 흔들리고 만족을 줄 수 없다. 둘째, 성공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리듯 작은 노력이 쌓여야 한다. 급하게 얻으려 하면 오히려 실패를 부를 뿐이다. 셋째, 좋은 인연을 맺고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너의 길도 달라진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한다. 내가 선한 마음으로 행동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너를 찾아오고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다. 부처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저는 조급한 마음으로 결과만을 바라보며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올바른 씨앗을 뿌리고 차근차근 노력하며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다. 바른 마음과 꾸준한 정진이 결국 원하는 결과로 이끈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내가 해야 할 길을 차분히 걸어가거라. 제자는 깊이 머리를 숙이며 부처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서 어떤 씨앗을 심을 것인지 곰곰이 생각하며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하늘은 맑았고 농부의 밭에서는 새로운 싹이 자라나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너의 삶은 네가 어디에 마음을 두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바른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정진하면 결국 원하는 결과에 다다르게 될 것이다. 욕심을 줄이고 올바른 씨앗을 심으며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겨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고개를 숙였다. 부처님, 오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바른 마음으로 노력하며 올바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좋다. 물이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나무가 자라듯이 꾸준하게 내 길을 가거라. 그러면 반드시 원하는 곳에 이를 것이다. 제자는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그의 마음 속에는 더 이상 불안과 조급함이 아닌 바른 길을 걸어가겠다는 다짐과 평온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우리의 삶에서 성공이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바른 마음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욕심이 아닌 정진을, 조급함이 아닌 꾸준함을, 불안이 아닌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며 살아간다면 결국 좋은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은 인연을 맺고 바른 길을 가며 원하는 결과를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달빛지혜 채널과 함께 더 깊은 깨달음을 찾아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평온하고 따뜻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